서울 근교 드라이브 명소를 소개합니다. 샵 대부도 탄도항, 전망대, 섬, 해산물 맛집이 모여있어 당일치기로 드라이브하기 좋은 탄도항. 바다 조망이 아름다운 곳. 샵 인천 마시안 해변, 특별한 일몰을 구경할 수 있는 마시안 해변. 드라이브는 물론 날씨가 풀린다면 차박하기에도 좋은 곳. 샵 경기 광주 그린그라스, 글라스룸의 독립된 공간으로 안전하고 아늑하게 브런치를 즐길 수 있다. 가볍게 드라이브하며 방문하기 좋은 경기도 카페. 샵 남양주 팔당댐, 산과 강으로 둘러싸인 뷰를 감상하며 드라이브할 수 있는 최적의 코스. 주변의 맛집, 카페들이 밀집한 서울 근교 대표 드라이브 코스.